안녕하세요. 병말루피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바로 편의점에 왔습니다. 학생들이 많으셨습니다. 아, 학생들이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뽀글이, 팔도비빔면 뽀글이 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먼저 이렇게 완성해 놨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계도 상관없습니까?
네. 뭐였지?
음. 생각보다 좀 맛있네요.
야, 밑에 한 삼십 만 정도 내 펜스로 바꿔서.
물에 좀 물이 좀 넣을 것 같은, 물을 좀 넣을 걸 그랬네요.
어?
그래, 바꿔서 좀 안 되나?
음. 새콤해, 새콤. 좀 새콤하네요. 우리 학교 달리기 대표.
대표 아닌데? 다른 사람인데.
이삼 대표다, 우리 학교.
아.
가스를 소환했는데 애들 빠져나가네.
응.
잠시만, 그러면 지금 가스트가 밖에 있다.
응. 아까 꿈나무 티비님 가셨어요?
아, 지금 뭐 먹었는데?
요.
맛있음?
나머지 남은 거 드실래요?
아니, 안, 안 별로 맛없을 것 같아. 더워요.
응. 벌써 비었습니다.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밑에 부분 거의 다 하얀 색깔이야. 이제 애는 일 학년 올라가요, 이제.
장난치다. 진짜 나 지금 오 학년이다. 일 학년 올라가요. 일 학년이 학교 대표 받나?
응.
달리기 학교 대표.
대표일 수도 있다, 이가.
오 학년은 사 학년도
불가능한 일이다.
그럼 일 학년 법이 차별인 거지. 일 학년은 꼭 달리기 대표 아니어야 된다.
일 학년 달리, 일 학년 다리가 짧아서 잘 못 뛴다.
안에 네 얼굴.
그게 현실이다.
오빠 그 어디에 올릴 거야?
응?
뭐 찍어서?
유튜브
뭘 올릴 건데? 저거 찍고 있잖아 지금.
싹쓸이 했습니다.
아니, 제목 뭐로 할 건데?
싫어요, 싫어요 빼고 좋아요. 악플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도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